안녕하세요. 나는 자연인이다의 이승윤입니다. 오늘 또 아름다운 자연에 왔는데요. 지금 제가 온 곳이 경북 지역의 봉화 문수산 자연휴양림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이 촬영을 다니면서 이렇게 경북 지역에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는 줄은 또 몰랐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사실 자연인을 만나러 온 건 아닙니다. 오늘 저의 새로운 파트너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로 와라. <laughs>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예준입니다.
네, 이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우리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떻게 뭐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예, 그러면은 오늘 이곳에 또 야영장이 있다고 해요. 그곳에 가서 함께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응.
<laughs> 가자! <laughs> 와, 여기 진짜 좋다. 아니, 캠핑을 워낙 좋아해서 제가 경북 지역에서도 캠핑을 해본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또 다른 캠핑 맛집이네. 연준아, 와보니까 어때?
응? 좋아. <laughs>
그냥 단순히 좋은 거 말고 이렇게 숲을 보니까 어떤 거 같니?
시원해.
이거 뭔가 이렇게 바람도 솔솔 불고, 그리고 일단 경관이 너무 좋아. 정리도 잘 돼 있고, 여기서 캠핑하면 음식도 맛있고 잠도 진짜 잘 오겠다. 저희 그 사이트는 어디예요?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있어요.
좀 올라가면 돼요?
네네네네. 이제 거의 다 오셨어요.
거의 다 왔다는 말은 믿으면 안 돼. 한 20분 이상 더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몸만 오라고 했잖아요. 거기 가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일단 저희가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
네. 텐트랑 그런 거 다 있어요?
네.
오.
단 만드는 거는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연준.
텐트 치는 거야 뭐. 그거 워낙 텐트 뭐 많이 쳐봤으니까. 그래서 자신 있어요. 우리 데크가 여긴가 보다. 오, 여기는 이렇게 데크가 높게 잘 돼 있다. 오. 여기 준비가 다 돼 있네. 몸만 오라고 한 이유가 있었다, 야. 어? 오, 먹을 것까지 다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텐트부터 쳐야겠다. 요게 지금 텐트인 것 같거든? 오, 같이 해볼까 우리? 잠깐만.
만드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는 처음 쳐보는 텐트인데 스타일이. 그래서 자신 있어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아빠를 믿어.
<laughs> 안마해주는 거야? 너 약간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것 같다. 아우, 아파. 야, 아픈데?
야, 이거 뭐 아빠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금 헤매고는 있지만,
조금 헤매는 거 맞아?
아니 많이 헤매고 있다 지금. 아우, 그냥 우리 장비를 갖고 올걸 연준아.
그니까.
잠깐만, 이게 맞는 거야? 아니 이럴 것 같으면 저거 우리 걸 갖고 오라고 그러지 참. 예? 아, 이게 그래 자신 있어요. 아무튼 뭐 됐습니다. 어쨌든 됐어, 장창해. 어쨌든 좀 모양은 그렇게 잘 나오질 않았어요. 뭐가 이렇게 좀 부족한 게 많아서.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둘이서 오늘 캠핑을 즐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쉬자고 우리. 아우.
나 구경하러 갈래.
아니 나 저기 텐트 치느라고 힘들었다고 연준아. 지금 연준아, 연준아. 아우 정말. 같이 가! 야, 이런 곳이 있었네.
여긴 어디야?
여기는 바베큐장이야. 바베큐. 바베큐를 먹을 수 있는 곳이지.
맛있겠다.
저 위에 데크에서는 화로에 불을 못 피우거든.
응. 응.
근데 여기서는 화로에 불을 피워서 숯불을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그 숯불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거지.
맛있겠다. <laughs> 응.
맛있겠지? 여기가 바로 그런 바베큐를 먹을 수 있는 곳이야.
아빠, 그럼 우리도 고기 먹는 거야?
아니, 우리는 라면 먹을 건데?
행.
<laughs> 고기 먹을 거야. 당연히 먹어야지.
아싸.
<laughs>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냐면 이제 캠핑이 좀 낯설거나 좀 캠핑을 잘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응. 어.
왜냐면 여기 이렇게 숙소가 다 있잖아.
응. 어.
이 숙소에서 편안하게 이제 쉴 수 있는 거지.
뭐,
연준아, 너는 그 캠핑에서 그 텐트에서 자는 게 좋겠어? 아니면은 여기 숙소에서 그냥 자는 게 좋겠어?
숙소.
숙소? 사실 아빠도 그래. 야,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그치?
응.
여기 오니까 분위기 좋다.
그렇네.
그치?
응.
문수산 자연휴양림이 진짜 쉴 곳이 많네. 바람도 솔솔 부는 게 참 좋네. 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야, 여기는 산책로도 진짜 잘 돼 있다. 그치? 이렇게 안전하게 매트도 깔려 있고 편하게 돼 있네.
와, 놀이터다!
아우, 우리 아들 체력이 좋네. 아빠보다 좋네.
아빠 이제 배고프다.
배고파? 아빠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자, 이제 배가 고프니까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삼겹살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아쌍.
아싸, 삼겹살.
와.
자, 그리고 여기다 또 뭘 구울 거냐면 짜자잔!
오, 버섯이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한번 구워볼까요?
일단 생으로도 먹어보자.
생으로? 자, 지금 먹어보자.
그래.
이게 진짜 향이 기가 막히거든? 기름장을 이렇게 해서 기름장을 찍는 거야.
와.
어때?
되게 맛있는데?
그치? <laughs> 향 어때, 향?
향이 대박이야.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
먹었는데 냄새가 나.
이게 괜히 봉화 특산물이 아니야. 9월, 10월에는 이 송이 축제도 안 돼.
그때는 와보고 싶다.
와, 그때 한번 같이 와볼까?
그래?
응. 원래 이 데크에서는 숯불은 못 피우게 돼 있어. 대신에 이런 뭐 가스 버너나 뭐 이런 전기 그릴 같은 거, 이런 건 이용할 수 있어. 만약에 숯불 구이를 먹고 싶다! 그러면 아까 그 바베큐 존 봤지? 낮에. 거기 가서 이제 숯불을 이용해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어. 자, 연준아 이제 먹어볼까? 요거 쌈장에 찍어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자, 요거를 기름장을 싹 찍어서.
어떤 맛이길래 그래?
와! 연준아 잠깐만. 연준이 아빠가 줄게. 자, 여기에다가 요걸 올려서.
왜 아빠 입으로 들어가?
<laughs> 자, 아, 뜨거? 어때? 맛있습니까?
뜨거워.
자, 연준아, 요거를 요렇게 먹으면은 아주 아주 맛있을 것 같거든? 아, 맛이 어떠냐? <laughs> 자, 딱 지금 타이밍에 뭔가 약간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잖아. 그걸 아빠가 채워줄게. 캠핑 와서 라면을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지 않냐?
당연하지.
자, 물이 끓습니다. 라면을 넣고.
분말 스프 먼저.
자, 건더기 스프도 들어가고요. 이 라면은 그냥 평범한 라면이잖아.
응.
이걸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
어떡해?
송이버섯 라면을 할 거야.
와.
와, 정말 고급 라면이다 이거는.
오면서 휴게소에서 먹은 라면보다 100배 맛있겠는데?
휴게소에서 라면 먹은 거는 엄마한테 비밀이야.
와우.
와. 자, 여기다 줄게.
응, 많이 담아주세요.
또 덜어 먹으면 되지.
아빠가 다 먹을 것 같아.
<laughs> 어때?
진짜 맛있다.
야, 송이가 들어가니까 이게 더 맛있어지는구나. 응? 역시 봉화송이.
아. 아빠 근데 자연인 하면서 송이버섯 라면 먹어봤어?
아빠 그때 처음 먹어봤어.
아,
자연인 하면서 그 송이버섯 직접 따가지고 라면에 넣어서 먹어봤거든.
응, 응.
그때 알았지. 아, 이게 진짜 라면 중에 송이버섯 라면이 최고구나. 어때 지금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그때가 더 맛있어? 지금이 더 맛있어?
아, 그때가 맛있냐고 지금이 더 맛있냐고?
응,
당연히 BOISOTV에서 먹은 이 송이라면이 더 맛있지. 왜냐면 그때는 이 봉화송이가 아니었거든. 다 먹었어?
응,
아유, 아유 잘 먹었다. 응?
응.
아, 오늘 정말 잘 놀고 잘 먹고 이 문수산 자연휴양림에서 제대로 즐긴 것 같습니다. 오늘 연준이는 어땠어?
나는 오늘 꽤 재밌었던 것 같아.
그래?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뭐가 제일 좋았어?
라면 먹는 거.
라면?
<laughs>
이 경북 지역에는요, 또 이곳 말고도 여러 가지 정말 좋은 그 캠핑 스팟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요. 덕분에 제대로 힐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안녕.